할렐루야. 죄악에 빠져서 방황할 수밖에 없고 절망 속에 죽음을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찬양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죄에 빠질 수밖에 없지만 어린 양의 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죄 씻음 받고 매일매일 삶 속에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눕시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요즘 교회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없이 감사하고 기쁘고 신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서 교육관 건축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바라고 바랬지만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셨고 또 한 해를 보냄에도 불구하고 아직 진척이 더뎌지다가 이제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렇게 건물들이 점점 높이 세워져 가는 것을 바라볼 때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하는 고백을 해봅니다. 성도들의 헌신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여러분들의 물질적으로 또한 음으로 양으로 도움이 없었다면 오늘의 이 건축의 역사는 순조하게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또 올해를 맞이하면서 제 마음속에 기도 제목이 뭐 성도들 향한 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우리 전도사님을 향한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우리 정희중 전도사님에게는 결혼생활 십 년을 통하여서 아기가 없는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생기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는 차에 하나님께서 마침내 새 생명을 안겨주셔서 그 가정 속에 아기의 울음소리가 나오고 두 부부가 전도사님, 사모님 더없이 기뻐하고 생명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 세워진 걸 생각할 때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아동부 전도사님이었던 우리 김지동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교회 올 때만 하더라도 노총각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아주 늦게 결혼했기 때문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주 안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에게 능치 못한 이 없는 줄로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언양제일교회에서 우리 김지동 전도사님이 가장 알맞는 아리따운 베프를 주님께서 이렇게 붙여주셔서 또 결혼하고 또 새로운 사역지를 향하여 떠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즘 또한 제 마음속에 참 감격스럽고 기쁜 일이 또 한 가지 있는데, 우리 성도님 가운데 한 분이 제게 심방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심방의 내용이 좀 약간 어, 가벼운 심방이 아니고 나름대로 결단하여서 어, 목사님 그리고 또 지역장 되시는 장로님과 함께 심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님께서 일생을 살아오면서 전 재산, 예, 집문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현금이 들어있는 통장과 도장을 다 내어놓으면서, 목사님, 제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이 전 재산을 교회에 헌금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어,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주 제가 보기에는 아, 참 그 말씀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생활하기 때문에 또 그런 가운데 그런 결단한 게 쉬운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현금 통장과 그 내용을 보았더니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의 헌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교회가 받아서 당에서 결정해서 이제 이 성도님이 이 세상을 떠나고 난 이후에 그 모든 전 재산이 본인이 원하는 바대로 교회에 헌금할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그런 결정으로 이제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자기의 전 재산, 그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님 앞에 바치는 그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마 그 마음속에 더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적신의 몸으로 와서 적신으로 떠나갈 터인데 떠난 이후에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은 하나님의부터 받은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세상적인 그 모든 소중한 것도 아낌없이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중에 특별히 눈여겨볼 수 있는 많은 여인들이 있는데 이 여인들이 한결같이 소중하고 전 재산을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위해서 전적으로 내어놓고 헌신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이 돈의 소중함을 몰랐을까요? 자신의 소유, 소유의 소중함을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소중한 것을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에게 조금도 아낌없이 헌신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 그들에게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기 때문에 이처럼 헌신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오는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 많은 여인들이 어떤 은혜를 받았기에 그들의 가장 값지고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었습니까? 이것은 바로 이 여인에게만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 속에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들이 받아 누렸던 그 은혜와 동일하게, 아니 그 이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입을 때에 우리의 삶은 더없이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고 주님 앞에 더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떠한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을 통하여 죄악에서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하시니. 아멘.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죄악에서 용서받읍시다. 예수님은 죄 많은 한 여인에게 다가가서 그 여인에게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말씀하시며 죄로 말미암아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이 여인에게 죄 사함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지 하나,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 인생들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에덴 동산에서 더없이 부족한 하늘나라의 기쁨, 에덴 동산의 기쁨을 누리며 영생복락하기를 원했는데 인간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결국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인하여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죄를 범했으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질 수밖에 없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대적관계로, 또한 모든 피조물들도 서로 돌봐주고 얼싸안아주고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착취하고 또한 죽이고 파괴시키는 그런 관계로 전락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동떨어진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근원적인 이유가 결국 인간이 죄를 범했기 때문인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믿습니까? 예수, 자기 백성들의 죄의 문제에서 해결하실 분, 그 이름의 의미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 죄로 말미암아 불행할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팔 장에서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혀서 율법의 이름으로 율법 앞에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여인을 향하여 주님께서 다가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중에 죄 없는 자 먼저 돌을 던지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그 여인을 향하여서 정죄하기 이전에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주시고 죄로부터 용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한번 실수해서 붙잡힌 여인이라 할지라도 용서해 주셨는데, 오늘 특별히 성경 말씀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이 여인은 지난날에 그의 삶의 흔적을 들여다보면은 창녀 생활이었습니다. 몸을 팔아서 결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엄청난 큰 죄를 한 번 저지른 것이 아니라 지난날의 삶의 모든 삶이 죄로 물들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여인이 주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 주님의 발에다가 임을 맞추고 눈물로 주님의 발을 씻으고 귀한 향유를 부어서 주님의 발을 씻고 있는, 주님으로부터 죄사함 받기 위하여 나아가는 이 여인을 바라볼 수 있는데, 이 여인을 향해서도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시며 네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말씀하시고, 죄로 말미암아 불행 속에 절망 속에 지옥을 향하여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 여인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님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과 막달라 마리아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 속에 알게 모르게 짓는 어떠한 죄를 지으고 그 죄 때문에 불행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흰눈같이 양털같이 깨끗하게 씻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로 나오기만 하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의 은혜 가운데 그 죄 사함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는 찬양하지 않습니까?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 씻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그 어떠한 세제로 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누구의 말에 의해서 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 능력으로 깨끗하게 씻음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그 믿음으로 우리가 죄 씻음 받고 또한 죄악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아서 더 이상 불행과 절망에 향하여 달려가지 말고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을 매일매일 삶 속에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떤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통하여 악귀에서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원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악귀에서 구원받읍시다. 예수님께서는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의 그 악귀를 쫓아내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악귀로부터 귀신으로부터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오늘 밖에 비도 오는데 여러분 영상 이미지가 좀 으시시하죠? 예.
여러분, 귀신의 정체가 뭡니까? 악귀의 정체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옛뱀이요 사탄이요 마귀입니다. 마귀의 정체는 누구입니까? 마귀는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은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에 대해서, 악귀에 대해서, 귀신에 대하여, 사탄에 대하여 가장 잘 그의 정체성을 잘 밝히고 있습니다. 마귀는, 귀신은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바로 마귀요 귀신의 정체라는 것입니다. 귀신, 우리 교회도 정신과 의사가 계십니다마는 이 현대 정신의학에서는 결국 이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모든 현상을 지난날에는 귀신으로 규정했던 그런 병명도 어, 나름대로 그거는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또한 현대과학은 귀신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정신적인 질환뿐만 아니라 정말 귀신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 생활 속에 경험하게 되어지고 성경은 구체적으로 귀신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에게 한번 씌면은 우리가 속된 말로 뭐 씌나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한번 씌인 사람은요, 노름에 빠져가지고 옆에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 끊지 못합니다. 뭐 씌인 사람은 술에 씌어가지고 술에 중독에 빠져가지고 술 도가니에 들어갔어. 술을 마시다가 어느덧 술이 자신을 마시고 삼켜버리는 그와 같은 역사를 바라봅니다. 또한 이성의 눈을 떠서 정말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에게 음란과 간음의 영에 빠져가지고 얼마나 문란하게 생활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가정까지 제쳐두고 자식까지 저버리고 음란의 영에 빠져서 뭐가 씌어도 씌었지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와처럼 귀신의 영은 결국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를 미혹해 하고 절망을 향하여 죽음을 향하여 구렁텅이를 빠뜨리게 하는 것이 마귀의 정체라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나눌 말씀이다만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은 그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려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가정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지 못합니다. 결국 그 사람은 무덤 공동묘지에 가서 많은 사람들부터 동떨어졌어. 그 속에서 자식이 자신을 자학하고 학대하면서 공동묘지에서 불행 속에 살아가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귀신에 쓰이면, 귀신이 덧입혀버리면 이처럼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결단과는 상관없이 불행의 구렁텅이로 빠진다는 거예요. 마귀의 실체를 정, 보여준다면 그 귀신이 결국 어디로 갑니까? 돼지떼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돼지떼에 귀신이 들어가는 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모든 돼지떼가 절벽을 향하여 비탈길을 향하여 달려가서 모두가 물속에 빠져 죽어버립니다. 이처럼 귀신의 영에 쌓인 사람은 어둠을 향하여 죽음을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고 자기 자신을 죽이려 하고 남을 죽이려고 하고 마귀를 꼭 뼈 닮은 모습으로 불행한 저주의 인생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마귀의 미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결국 우리가 싸울 대상은 마귀인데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뭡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진리의 띠로 우리가 띠를 띠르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말씀의 검을 가지고 기도하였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아갈 때만이 우리는 이 마귀의 미혹, 귀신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찬양을 통하여 고백하지 않습니까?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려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지난날 죄 때문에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죽음을 향하여 달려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진노의 아래에 있는 존재에 불과했지만 썩어짐의 종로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마귀는 물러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더 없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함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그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떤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 삼 절을 통하여 질병에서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아멘. 여기 본문에 보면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질병에서 구원받읍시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결국 어떠한 병든 자도 병든 여인도 주님께로 나오면 다 치유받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치유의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할 때 어떠한 질병도 나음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삼십팔 년 된 고질적인 병을 가지고 있는 자, 그 자에게 주님께서 찾아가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주님 낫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명령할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의지했더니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하고 기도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질병도 나음의 역사를 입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 어느 모 신문을 보았더니 한국인의 암 분포가 달라지고 있다라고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요즘 암이 거의 다 죽음의 판단에 죽음을 이르게 하는 질병에 많은 사람들이 암 때문에 죽음을 이르는데 위암, 대장암, 간암, 갑상선암, 유방암, 폐암 이런 갖가지 암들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 중에 특별히 서울에서는 대장암이 제일 많이 걸리고 울산 사람들, 우리 언양을 포함한 이 울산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폐암이라고 나왔습니다. 울산과 경북 지역은 폐암 발생률이 아주 높았는데 이는 흡연율과 관련이 아주 높다고 전문가들이 추정했습니다. 통계청의 흡연 통계를 보면은 울산의 흡연율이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남자는 특별히 경북과 울산에서, 여자는 울산과 강원도에서 폐암 환자가 많았습니다. 울산에도 여자들이 담배를 많이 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여자 성도님 중에 담배 피우는 분 계시면 빨리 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폐암의 발생률은 칠십 대에서 가장 높은데 폐암 발생의 위험도는 흡연량에 비례하며 담배를 직접 피우는 사람은 십삼 배, 간접 흡연에 노출된 사람은 일 점 오 배 정도의 폐암에 걸릴 위험이 아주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폐암은 조기 발견이 쉽지 않은 만큼 담배를 끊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직 담배 피우는 분 계십니까? 빨리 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아주 고상한 지식을 이야기해요. 목사님, 성경 속에 담배 피우지 말라는 말씀 제가 못 봤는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은 제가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담배는 결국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생명을 해치고 그와 관련된 모든 가족을 불행길로 나가게 하기 때문에 결국 담배는 죄악 중에 죄악입니다. 빨리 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담배는 사실 내 마음대로 못 끊습니다. 죄도 내 마음대로 해결할 수 없고 귀신으로부터 벗어난 것도 내 마음대로 해결할 수 없고 이처럼 우리 울산 지역의 많은 사람들의 질병의 요소가 되는 이 담배도 내 힘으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명령하실 때에 그 질병에서 벗어나 구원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여러분 매일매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담배는 물러갈지어다. 담배가 당기는 마음은 사라질지어다. 할렐루야. 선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하여, 사랑하는 자녀들 중에도 흡연율이 얼마나 높아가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담배를 피운다면 빨리 끊을 수 있도록 우리 남자 성도님도 금식 기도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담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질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께서 치유광선을 발해 주실 때는 거기에는 치유의 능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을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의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치유의 광선을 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빛이 서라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가 어떠한 질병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말끔하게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정성호 성도님, 또 우리 함영의 성도님, 또 우리 박만조 형제, 박은경 집사님, 그리고 우리 주위에 알게 모르게 고통 속에 빠져있는 절망 속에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 그 어떠한 질병, 주님의 이름으로 빛을 선포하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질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죄악에 빠져서 마, 마귀에게 얽매여서 질병에 사로잡혀서 불행 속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은 결코 원치 않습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죄사함 받을 뿐만 아니라 마귀로부터 벗어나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복된 길로 나아가고 더 나아가 어떠한 질병 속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함 받고 병든 자를 치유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더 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영 보혜사 성령님이시여, 이 시간 죄악 아래서 마귀로부터 질병에 사로잡혀 신음하고 고통 속에 빠져있는 우리 모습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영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죄악에서 용서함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악귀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질병으로부터 치유함 받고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더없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